드디어 구남매가 저녁 밥상에 둘러앉았는데
너는 왜 아빠도 안 왔는데 집어먹어?
아니.
거짓말하지 마. 너 입에 젓가락 들어갔잖아.
아니야.
나, 나.
언니, 이거 내 젓가락. 아, 내
밥상 앞에서만큼은 군기 확실히 잡는 언니들.
수정이 못 먹는다.
김수아 밥 먹지 마. 다른 사람 다 먹고 나서 먹어.
아! 그치? 어른이 숟가락 들기 전에 먹으면 안 돼요.
아, 그걸 꼭 지켜야 되는 거예요?
네. 밥상머리 교육은 똑바로 해야죠.
아, 짠짜라.
빨리 찍으라고! 이거 봐! 밥 먹잖아!
알았어.
아빠, 여기 젓가락이요.
천방지축이어도 어른이 먼저 수저를 들어야 따라드는 구남매다.
쓸 수 있는 거야? 아니, 아빠가 쓸 수 있는 거야.
예전에 엄마가 한번 얘기했나 봐요. 그냥 어려서부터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나가서 일하고 있을 땐 어쩔 수 없지만 집에 있을 땐 이렇게 항상 챙기죠.
엄마가 돌아오자 집안에 갑자기 활기가 넘친다. 어린 쌍둥이를 떼어놓는 것이 늘 마음에 걸리는 엄마인데.
지금은 좀 미안하고 안쓰럽고 있는데
아니, 할머니 커피
더 나은 생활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<laughs> 괜찮아요.
내가 안 했잖아.
한 시 반.
구남매. 자식이 많으면 아이들끼리 알아서 큰다지만 뒷바라지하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닐 텐데.
일곱째를 이제 애기 아빠가 많이 원해서 이제 서로 이어줘야 할 끈이 있어야 되겠다 싶어서 그냥 불장난이 아니고 한 가정과 한 가정이 합칠 때는 서로가 그만한 각오가 있잖아요.
사실 종민 씨와 영희 씨는 칠 년 전 재혼을 했다. 양지, 진경이, 정태, 진엽이가 엄마가 배 아파 낳은 아이들이고 수정이, 영훈이는 아빠와 한 번도 떨어진 적 없는 아이들이다. 그리고 두 가정 아이들의 끈을 만들기 위해 일곱째 민지를 낳았고 딱 하나만 더 낳으려다 덜컥 쌍둥이가 태어난 것. 그렇게 칠녀 이남, 다복한 구남매 가족이 됐다.
제일 어려운 거는 일단 우리 사회가 한정이 돼 있잖아요. 벌이에 대해서는 금전적으로 한정이 돼 있잖아요. 뭐 저희가 뭐 애기 아빠나 제가 뭐 특별하게 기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제일 어려운 건 금전적인 문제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
시중이나 이런 데 갔을 때 한 차에서 애들 다 내리면은요, 그런 아줌마들이 있어요. 왜 저렇게 무식하게 애를 많이 낳아? 이렇게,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. 그거 싫어요. 우리, 우리만 좋으면 되는데 그렇게 얘기할 때 아무래도 거슬리죠.
며칠 후
너네 다 집에 있어. 제발, 제발.
엄마가 외출하려니까 따라가겠다고 성화인 막둥이.
집에 있어. 아니, 추워 안 돼. 집에 있어.
떼어놓고 갈세라 큰딸 양지는 반바지 차림으로 나와 먼저 차에 타고
너 안 돼. 저리 가.
왜?
어, 너는 걸어와. 너는 걸어와.
나 안 가, 그럼.
기름값이 너무 많이 나와, 너.
나 안 간다, 진짜.
살 좀 빼라고 그러니까.
아, 짜증나, 나와.
한 명이라도 떼놓고 가려고 머리를 써보지만 안 통한다.
아홉 구남매가 다 탈 수 있는 거예요?
네, 저희는 다 타요. 뒤에도 자리가 있어서 꾸역꾸역 넣으면 다 들어가요. <laughs> 이거 끄집어내고.
차 안에서 들떠있는 아이들. 대체 어딜 가길래 민지는 내복바람으로 따라왔을까?